자, 24년도 10월, 자, 몇 번이죠? 19번 중화반응 문제풀이 들어갑니다. 자, 우리 19번에 보면 A몰농도, B몰농도, C몰농도고요. 산 두 개 염기 하나 넣었어요. 그치? 그 다음에 나의 액성은 중성이다 라고 알려줬죠. 아우, 엄청 큰 포인트네요. 자, 그러면 우리 기계적으로 좀 해볼까요? AV, AV, 그 다음에 2AV가 되나요? 그치? 그 다음에 얘가 누가 됩니까? 2BV, 그치? 그 다음에 BV의 구경꾼 이온이 나와요. 그러면 4BV, 그 다음에 2BV의 구경꾼 이온 나오고요. 여기서 똑같이 2BV, 그 다음에 BV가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수산화칼륨이 들어있어요. 가는 염기가 안 들어왔어요. 그럼 가는 그냥 산성이에요. 그쵸? 자, 그러면 얘가 중성이고요. 그치? 다가 염기성일 수도 있고 다른 액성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갖다 곱하면 2CV, 그치? 얘도 2CV 이렇게 돼요. 자, 먼저 우리가 이제 중성 포인트를 좀 건드려 볼까요? 자, 눈에 들어오는 게 중성이죠. 중성은, 자, 들어오는 산 무엇입니까? AV 플러스 4BV죠. 그치? 는 누구랑 같아요? 2CV랑 같아요. VVV가 모두 없어지니까 A 플러스 4B는 누가 됩니까? 2C라는 데이터가 하나 나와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이걸로 끝나지 않으니까 가로 넘어가, 가와 나의 8대, 15대 8을 이용해야 되겠네요. 자, 여기 전체 부피는 몇 V예요? 2V, 몰농도, 음이온의 몰농도예요. 자, 2V고요. 여긴 전체 부피가 몇 V가 됩니까? 5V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가는 산성이니까 음이온이 염화이온과 A2-밖에 없죠. 그러면 A 플러스 B, 어차피 VV 약분될 거니까요. 2분의 누가 됩니까? A 플러스 누가 돼요? B가 돼요. 그치? 요거 대, 자, 여기가 5죠. 그치? 5 분의 나가 중성이니까 여기도 음이온이 염화이온과 A2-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A 플러스 2B가 되나요? A 플러스 2B가 됩니다. 요게 15대 8이에요. 자, 식 하나 잘못 쓰면 답이 다 틀려져서 자, 좀 조심하셔야 돼요. 3. 그쵸? 그 다음에 얘가 4가 되나요? 그치? 그러면 4A 플러스 4B는 누가 됩니까? 3A 플러스 6B가 돼요. 됐나요? 그러면 A는 2B라는 식이 나와요. 그쵸? 그러면 A는 2B야. 그래서 우리가 얘를 고쳐주게 되면 A가 2B니까요. 얘는 2는 누가 됩니까? 4B가 들어오게 돼요. 그쵸? 자, V는 뭐 이제 다 생략해 주셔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다 대입하면 C가 나오죠. 그러면 누가 됩니까? 6B는 몇이니까 2C니까 약분하면 C는 몇이 나와요? 3B가 나오게 됩니다. 벌써 ABC가 다 나왔어요. 그치? 그래서 B 플러스 2C 하면 여기가 4B, 그 다음에 여기가 2B 해서 2분의 1이라는 데이터가 나오고 기역만 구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의 부피도 몇 V예요? 5V예요.
자, 그러면 다가 액성이 뭔지를 보시면 되거든요. 자, 얘가 몇이니까요? 3B니까요. 자, 어떻게 됩니까? 3, 2, 6 무엇입니까? 6B의 염기성 수산화 이온이 들어오고요. 여기에 2B랑 4B 합쳐서 수소이온도 6B, 수산화 이온도 6B. 그래서 다는 무슨 성이에요? 중성이 됩니다. 자, 다가 중성이 되고, 그럼 나와 다에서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면 여기서 이제 음이온만 따져주면 되죠. 얘가 몇 B입니까? 2B의 음이온이 있거든요. 2B 플러스 2B, 그래서 4B예요. 근데 우리가 어차피 같은 부피로 나눠줄 거니까 안 나눠줘도 돼요. 그러면 4B 대 여기 있는 음이온 4B 플러스 B니까 몇 B가 됩니까? 5B는 몇입니까? 8대 기역이 돼요. 자, 그래서 이걸 약분해주면 결국 2가 나오나요? 그치? 약분되고요. 기역은 몇이 나와요? 10이 나오게 됩니다. 됐나요? 자, 기역이 10이 나와. 그러면 약분해서 5가 나오겠네요. 답이 3번이 됩니다. 자, 얘도 편안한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24년도 7월 문제가 특이하게 항상 7월이 그런 게 한 번씩 나오기는 해요. 그래서 이렇게 풀어갈 수 있어요.